올림포스의 왕좌, 천둥과 번개를 손에 쥔 신들의 왕, 제우스. 그러나 그에게 단 하나의 굴복할 수 없는 대상이 있었으니 바로 그의 정숙한 아내 헤라였습니다. 헤라의 철벽 같은 거절에 제우스의 자존심은 땅에 떨어졌죠. 감히 신들의 왕을 거부하다니, 어떻게 해야 그녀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? 제우스는 가장 교활한 계책을 생각해냅니다. 거대한 권능을 잠시 내려놓고 가장 작고 약한 존재가 되기로 결심한 거죠. 찬란했던 신의 모습은 사라지고 사납게 몰아치는 폭풍우 속 가여운 뻐꾸기 한 마리가 힘겹게 날아갑니다. 온몸이 젖고 추위에 떨며 헤라의 신전 창가에 간신히 착륙하죠. 자비로운 헤라 여신은 창밖의 작은 생명을 보고 가슴이 찢어집니다. 세상에, 이 가엾은 새를 보아 헤라는 뻐꾸기를 조심스럽게 안아 자신의 따뜻한 품으로 감싸주었습니다. 이 완벽한 연기에 헤라는 완전히 속았습니다. 바로 그 순간 온몸을 덮었던 뻐꾸기는 빛을 뿜으며 사라지고 제우스가 본래의 위대한 모습으로 부활합니다. 헤라는 경악했지만 제우스의 덫에 걸린 후였죠. 결국 그녀는 올림포스의 여왕이 되었지만 이 모든 것은 신들의 왕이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벌인 기막히고 교활한 한편의 연극이었습니다.